좋아! 자, 이제 뽑기를 한번 해볼겠는데, 아, 음악 소리가 너무 크네요.
너무 크네요. 이건 뭐 우리 멘트는 뭐 다 날라갔다고 봐야죠. 뭐 이거 이거 뭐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네 이거 뭐.
이 저작권의 압박. 아, 네. 아, 압박 좀 세네요, 이거.
이게 이 음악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, 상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이 스노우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
토르 4종, 이게 그 어벤져스 4종이죠 이게.
치워드릴게요. 그렇죠. 토르 어벤져 4도. 아, 마음에 들어요, 이거.
멋있다 이거. 이거는 해야 돼.
아, 이거는, 예, 질러야 돼.
이건 대량 뽑아야 돼 이거.
근데 자이언트 2인짜리니까 복귀 본능이 있어가지고 <laughs>
전체를 수시로 넣어야 돼 그냥. <laughs> 전체를 수시로 넣어야 돼 이제. <laughs> 자, 그러고 보니 탑 작업부터 더 해야 되네요. 전체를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?
일단 탑 작업을 해야 되는데.
<laughs> 지폐를 여러 장 넣으면서 게임을 해본 지 오래됐죠.
그러니까 와, 이거 운동되네.
<laughs> 자, 기대가 됩니다.
싸라.
상품 일단 이뻐. 굉장히 마음에 들어. 한 번 한 번이 소중한 기회죠. 오, 엮여서 잘
아, 약간 애매한데.
똑바로 눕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저건 한번 슬쩍 들어서 똑바로 눕히면 적당한 탑이 될 것 같아요.
맞죠? 이거는
아유, 부지런해라. <laughs> 그냥 요즘에 너무 정적으로 게임을 했어 요즘에. <laughs>
<laughs> 자, 탑을 한번 수정을 갑시다.
뽑기는 스포츠인데 너무 정적으로 했어. 동적으로 해야지.
뭐지? 밑에 뭐 있나? 아, 밑에 뭐 하나 받치고 있구나. 아, 그러면 <laughs>
한 번 하고 <laughs> 지폐 하나 넣고 한 번 하고 지폐 하나 넣고. 한 번에 여러 개 넣었어.
이럴 거면 그냥. <laughs>
<laughs> 이럴 거면 그냥 아무짜나 한 개 넣는 게 나을 수도.
자, 밑에 쪽을 들어서.
오케이 오케이.
됐다.
아, 적당하다.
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요.
어차피 딱 붙이지는 못할 것 같으니까 저게 최선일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말짱까지 오케이.
<laughs>
자, 일단 몇 개를 뽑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원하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.
최소한 종류별로 하나씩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.
아, 가장 이쁜 그림이죠. 또 이렇게 보면 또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오, 요.
오, 오, 첫 방이 이렇게 쉽게?
그러면 집게로 쓱, 오케이.
쑥.
하, 차.
아, 이것은 인피니티 건틀렛입니다.
어?
인피니티 건틀렛.
아, 인피니티 건틀렛. 아, 일단은 4종 중에서 한 종을 뽑았고요.
네, 장갑을 뽑았어요.
오케이. 그러면 아, 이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흰색은 장갑이네요. 흰 박스는 장갑이야.
아하.
지금 여기 앞에 있는 이것도 장갑이거든요.
그럼 요거는 요 방패네.
그거 방패네요.
방패.
가자, 방패 가자.
이거 좋은데? 이거 뭔지?
탑이 굉장히 안정적인데요? 지금?
탑을 잘 쌓았네.
하나 갖다 놨을 뿐인데 탑이 완벽하게 안정적으로 잡혔어요. 이제 이 좋은 탑이면 뽑아야 되는데,
나중에 뽑을게. 근데 한정적이 끄기나게.
이제 또 한번 추하고요.
자! <laughs>
부지런히 움직여요. 부지런히. 부지런히 움직여요.
자,
자, 2종을 뽑았고요. 자, 방패가 나왔어요.
우리 그럼 이번에 방패까지 뽑았어요.
아, 좋아요.
야, 그럼 이제 남은 거는 닥터 스트레인지랑 토르.
이제 토르.
나 뭐야, 그만 한잔 해라, 이 새끼.
아, 나 진짜 그만 먹어라.
<laughs> 근데 문제는 지금 요까지가 사실 탑이에요.
네.
받쳐주는 것까지. 그 뽑을 게 하나밖에 없어.
거의 뭐
지금 벌써 끝물이. <laughs>
이제 좀 골라서 뽑아야 될 것 같은데요? 종류가 선택할 수 있으면 저기 벽에 있는 거나
아, 저것도 탑인데.
저것도 탑이에요?
그러면
닥치는 대로 뽑아요 그러면.
막 닥치는 우리 뭐
<laughs> 그럼 뭐 이렇게 되면 뭐 닥치는 대로 뽑아야지 뭐.
지금 뭐 사정 모으려다가 나중에 또 집 또 기둥 뽑는다 또.
네. 통을 털었는데 사정이 안 될 수도 있어.
<laughs> 맞아.
<laughs> 안에 다 들어있다면 보장이 없으니까. 누가 이미 앞에서 다 털어갔을 수도 있으니까.
몰라요 이게. 그래서 함부로 사정 모으려면 안 돼.
그냥 잡히는 대로, 눈에 띄는 대로 그냥 마. <laughs> 늘 하던 대로 그냥. <laughs> 에이, 새끼가.
옆면을 이용해서 아, 조금만 더. 지금 요 라인에서 조금만 더 이동시키면 될 것 같거든요.
근데 우리가 이렇게 떠드는데 아마 이게 뭐 덮일 것 같아요.
<laughs> 이 정도면 지새끼 자꾸 한잔 하라는 말을.
<laughs> 이거는 우리가 이거 못 이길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오늘 한잔 하자 진짜.
이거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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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
한잔 할게 오늘 오랜만에. 저 정도 외치면 한잔 해줘야 된다 진짜.
아, 진짜 술 안 마시는데 한잔 해줘야겠다 이 정도면.
<laughs> 아, 진짜 저렇게 하면은 한잔 마셔줘야 된다 진짜.
저 이경인가? 야, 기가 막히게 5천 놓치마자 두 개를 뽑았어요.
자, 요 녀석을 싹 옆면을
스르륵. 오, 잘 들어간 것 같은데? 올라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올라가만 가면, 야.
와, 올라만 가면 나온 거죠. 올라만 가면 나온 거예요. 와, 좋다. 나라.
나야지.
나라? 너, 야.
어?
입에 넣었다가 맛만 보고 뱉었어요.
그만해, 이 새끼야.
<laughs> 진짜. 아, 오늘 짱나서 술 한잔 하겠는데, 진짜 오늘.
<laughs>
한 잔씩만 해라, 한 잔씩만. 과음하지 말고.
한 잔씩만 해라.
아, 한 발이 잘못 들어갔어.
아, 안타깝다. 와.
뭔가 탑이 잘못되고 있죠. 끝이 보여요.
아, 이거 딱 두 개 뽑는 걸로 끝내야겠는데, <laughs> 영상.
와, <laughs> 끝이 보이는데, 이거. 잘못된 것 같은데.
야, 안 되면 이제 이걸로 그냥 끝내야겠다.
아, 그래. 아, 탑이 참 좋은데 전부 다 탑으로 가 있어가지고.
<laughs> 전부 다 탑이라서.
<laughs> 아하, 예, 보이네요.
아이, 끝이 보이네요.
예.
자, 탑을 어그럽시다.
어차피 더 이상 안 뽑을 건데, 다 일나라, 전부 다.
<laughs> 달라라 마 모르겠고.
<laughs> 오케이.
자, 이렇게 오늘도 슬기로운 천원생활.
슬기롭다. <laughs> 가볍게 이렇게.
아,
아, 예.
이제 더 이상 뽑을 기둥이 없어가지고.
대출이 안 된대요 이제. <laughs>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, 가볍게.
예, 모두들.
아, 일단 원했던 상품을 기분 좋게 뽑았으니까.
그렇죠, 그렇죠. 예, 뭐 이렇게 하는 것도,
앞으로 계속 할 수 있겠어요?
네, 아, 이렇게 하는 것도, 아, 나쁘지 않네요. 모두들 이게 슬기롭게, 예, 질법 하시길 바라면서,
치빠죠, 치빠. 아.
모두의 건승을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촤.